네, 안녕하세요. 이 강입니다. 이 강에서는 우리는 점프하는 방법을 배울 거고요. 플레이어가 판 위에서 점프하는 것을 만들어 줄 계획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십 분 한다고 해놓고 이십 분을 해버렸는데 이번에는 얼마나 걸린다고 얘기를 안 할게요. 유튜브 영상 길이를 <laughs> 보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플레이어가 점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뭐 다음과 같은 걸 배울 거고요. asset 다운로드는 지난번에 했으니까 얘는 건너뛸게요. 자, 그래서 이번에 배울 거는 rigid body라는 친구입니다. 얘는 뭐 코딩할 때보다는 유니티 내부에 있는 물리 엔진이고요. 이 rigid body를 들고 있는 모든 물체는 여러분들의 현실에 있는 물체와 같이 움직입니다. 중력을 받아서 떨어지기도 하고요. 아니면 뭐 어딘가에 부딪히거나 충돌하기도 하고요. 현실 물체와 같이 움직이게 만들어주는 엔진이 rigid body입니다. 실제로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어, 이걸 어떻게 이걸 어떻게 생겼는지는 유니티 내부에서 보여드리는 게 좀 더 빠르겠죠. 좀 이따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square가 있고요. 여기 add component라는 걸 눌러 볼게요. 여기 add component는 inspector 창 제일 밑에 있습니다. 여기서 rigid body라고 치면 이렇게 rigid body와 rigid body 투디가 나와요. 저희는 투디 게임이니까 투디를 넣어줘야겠죠. 자, 이렇게 넣고 바로 실행을 눌러봅시다. 그럼 플레이어가 이렇게 떨어져요. 혹시나 일 강 안 듣고 오신 분들이 있다면 일 강까지 완전 마무리하고 오셔야 아마 이게 똑같이 작동이 될 거예요. 플레이어가 이렇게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gravity scale이라고 있는데 얘가 중력을 걸어줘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플랫포머 게임을 하려면 플레이어가 위에 서 있어야 되잖아요. 이게 서 있을 발판 같은 게 필요해요. 그죠? 그래서 발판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collider라는 친구예요. 자, 여기 get component를 열고 collider라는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C O L L I D E R collider예요. 그러면 여기 여러 가지 collider가 뜨는데 저는 box collider 투디라는 친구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박스 collider가 있다는 걸 나타내는 녹색 박스가 생깁니다. 친구를 크기에 맞게 이렇게 조정해 줄 거예요. 저는 여기 Edit Collider 버튼을 누르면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플레이어가 땅에 부딪혔을 때 땅 위에 서 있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일단 땅을 만들어줘야겠죠? 지난번에 만들었던 sprite 만드는 법을 다시 활용해 봅시다. 클릭 눌러주시고요. 투디 Object, Sprites, 그리고 Square. 이거를 일단 임시적으로 땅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플레이어 밑에 이렇게 깔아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좋아, 이제 플레이어가 착지를 하겠지? 라고 생각해서 실행을 하신 여러분들께는 땅을 통과하고 떨어지는 플레이어가 보일 거예요. 그 이유는 이 친구도 현실처럼 얘와 충돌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도 Collider 투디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바닥은 중력을 받아서 떨어지면 안 되겠죠. 물리를 적용하면서도. 그래서 rigid body 투디를 얘를 넣어도, 얘도 넣어주되 여기 body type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dynamic을 static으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되면 이 친구는 중력에 의해 떨어지지 않고요. 가만히는 있지만 이 플레이어와의 충돌 처리를 이 플레이어와 충돌해서 플레이어가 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될 거예요. 플레이어가 얍 바닥에 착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했던 것처럼 에이디 키를 누르면 좌우로 움직이는 플레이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됐고요. 그래서 이름이 일단은 조금 거슬리니까 바꿔주겠습니다. 이제 square가 아니라 플레이어죠. 그리고 square one 이 친구도 그라운드라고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플레이어가 땅바닥에 서 있는 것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rigid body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고요. 우리가 사용해야 될 것은 이제 이 rigid body를 바탕으로 플레이어의 점프를 만들 거예요. 여러분들이 점프를 이 transform 점 translate로 구현하려면 점프가 정말 딱딱하게 위로 똑같은 속도만큼 이렇게 올라갔다가 똑같은 속도만큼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이건 점프가 아니죠. 그냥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점프를 하려면 한번 힘을 팡 줘서 튀어 올랐다가 다시 물리에 의해 떨어지게. 이게 우리가 말하는 점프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걸 사용하기 위해 우리는 rigid body의 내부에 있는 기능을 활용할 거예요. 자, 그래서 스크립트에서 rigid body를 받아와 봅시다. 나는 웃으면서 그래서 rigid body 투디 점 뭐 점프하고 싶어요 라고 하려고 하는데 당연히 오류가 뜹니다. rigid body에 있는 뭐 기능을 활용해 본다고 할게요. 아무런 기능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뭐 destroy라고 할까요?
이런 기능을 쓰고 싶은데 아, 이게 여기 계속 이상한 파란 글씨가 뜹니다. 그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런 방식으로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왜냐? 선생님, transform은 됐는데 왜 rigid body는 이름을 써서 사용이 안 되나요? Transform은 처음에 여러분들이 물체를 만들 때, object를 넣을 때 기본적으로 딸려있는 친구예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transform을 적더라도 여기 내부에서 아, transform은 기본으로 달려있으니까 바로 불러올 수 있구나 라고 인식을 합니다. 근데 rigid body는 달려있을지도 안 달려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장 새로운 object를 만들었다고 하면 여기 rigid body가 없을 수도 있죠. 우리가 component로 넣어줘야지 rigid body가 생기니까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rigid body가 있으니까 rigid body를 좀 가져와 주세요 라는 명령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 명령어가 바로 get component입니다. 이걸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Get component 뒤에 이렇게 꺽쇠로, 꺽쇠로 표시된 부분이 있고요. 그 뒤에 괄호가 있습니다. 꺽쇠 안에는 어떤 component를 받아올지를 작성을 합니다. 예를 들면 rigid body 투디라고 적으면 rigid body 투디를 받아오고요. 만약에 아까 했던 collider라고 적으면 collider를 받아옵니다. 그래서 component라는 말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그냥 쉽게 말하면 여기 달려있는 친구들을 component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먼저 사용을 해줘야 우리가 rigid body 투디를 비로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스타트 창에 적을 거예요. 투디 받아오는 곳. 제가 작성할 때 이 슬래시 두 개를 적고 초록색으로 작성된 곳은 실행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의 설명을 위해서 적어두는 거예요. rigid body 투디 알비라고 하겠습니다. 변수를 선언했죠. 그리고 는 get component rigid body 투디 꺽쇠 닫고 괄호 닫고 이렇게 작성해 줄게요. 이제부터 그럼 알비는 이 게임 업, 이 스크립트에 rigid body 투디를 받아오게 됩니다. 이 스크립트는 플레이어에 달려 있으니까 플레이어의 rigid body 투디를 받아오겠죠. 자, 그러면 이제 점프를 어떻게 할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점프를 하는 단어는요, add force입니다. 알비 add 아, 다시 한 가지 한 가지 실수한 부분이 있네요. rigid body 알비는 스타트 위에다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알비는 get component는 이 스타트 안에 적어주세요. 이 부분을 제가 잘못 적었고 이렇게 수정해 주시면 아마 될 겁니다. 그럼 이제 작성해 볼게요. 알비 점 add force라는 단어가 있어요. 보이시죠? add force라는 단어를 적고 이 안에도 벡터 값을 적습니다. 이거랑 똑같은 친구예요. 그래서 new vector two x 쪽으로는 움직이지 않아요. 영, y 값으로 위로 팡 올라가야겠죠. 그래서 뭐 십 정도 튄다고 해봅시다. 콤마 치고 그 뒤에 force mode 투디 impulse까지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친구는 뭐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점프를 할 때 이 친구가 있어야지 정확한 동작이 가능하니까요. 그래서 그냥 추가로 넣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대로 따라 적어 볼 건데요. 친구는 일단은 제대로 되는지 아직 확인이 안 되니까 여기 스타트 칸에 넣어놓고 한번 제대로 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플레이를 눌렀어요. 이렇게 처음에 플레이어가 점프를 하는 동작은 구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게임을 할 때 플레이어 처음에 점프한 다음에 그 이후로 뭐 점프를 못 하나요? 그런 거 아니죠. 여러분들은 키를 누를 때만 점프를 해야 됩니다. 시도 때도 없이 점프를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떤 키를 누를 때 점프를 할 수 있도록 만들 겁니다. 그게 바로 이 명령어입니다. input 점 getKey라는 명령어예요. input, 지난번에 get axis raw 할 때도 봤었죠? 이거는 입력을 받아오는 거고요. getKey, 이거는 이름 그대로입니다. 그냥 키보드를 받아와라 라는 얘기고요. keycode는 키보드의 어떤 키? 라는 말을 해주는 친구입니다. keycode 점 에이라고 하면은 A 키를 받아오고요. keycode 점 B라고 하면 B 키를 받아오고요. 저희는 스페이스 키를 받아올 거니까 keycode 점 space라고 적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 친구를 적어보겠습니다. If문을 쓸 거예요. 왜? 우리는 키보드를 누를 때만 받아와야 하기 때문에 if문 안에 적을 게 바로 이 친구입니다. input 점 getKey 적어볼게요.
input 점 get key. 어, 키를 보시면 key down이랑 key up이 있어요. 뭐가 다른 건가요? 간단합니다. get key는 꾹 누르고 있으면 계속 받아와요. 하지만 key down은 꾹 누르고 있으면 누르기 시작할 때만 딱 누른 그 순간만 받아오고요. key up은 키를 뗄 때 받아옵니다. 자, 점프는 언제 나가나요? 꾹 누르면 계속 점프하나요? 아니죠. 키를 누를 때만 나갑니다. 그래서 get key down을 쓸 거예요. 그래서 input 점 get key down이라고 하고 뒤에는 keycode 점 space라고 적어줄게요. 이렇게 되면 스페이스를 누를 때 작동되겠죠. 스페이스를 누를 때 어떻게 한다? 플레이어는 점프를 한다. 그래서 rb 점 add force도 여기다 넣어주겠습니다. 오라고 해볼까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플레이. 그러면 이렇게 좌우 이동 전처럼 똑같이 되고 스페이스 누를 때마다 이렇게 점프를 하게 됩니다. 플레이어가 이렇게 스페이스 누를 때마다 점프를 하게 돼요. 다만 지금은 스페이스를 광클하면 이렇게 여러 번 점프를 합니다. 이거는 다음 시간대 고칠 거고요. 다음 시간대는 플레이어가 딱 한 번만 점프를 하도록 만들어줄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것은 여기까지고 마지막으로 지난번에 퀴즈를 하나 내드렸죠. 플레이어의 이동 속도를 느리게 하거나 빠르게 하려면 어떻게 할까? 이거에 대한 정답만 공개하고 끝내겠습니다. 플레이어 이동 속도가 느리게 하거나 빠르게 하려면 여기를 건드려야겠죠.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방법, 제가 사용 드리는 모범 답안은 이렇습니다. 먼저 여기에다가 숫자를 곱할 거예요. 두 배가 되면 빠르고 영 점 오 배가 되면 느리고, 그죠? 뭐 열 배가 되면 엄청 빠르고 이런 식으로 숫자를 넣어주면 좋은데 변하는 숫자잖아요. 그래서 float speed라는 변수를 넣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speed라고 적어줄 거예요. 이 스피드 값은요, 어디서든 호출해서 바꿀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public이라고 적을 거고요. 이렇게 되면 우리는 이 스피드 값을 조정을 해서 이 친구의 속도를 빠르게 하거나 느리게 할 수 있습니다. 게임 창으로 잠깐 가볼까요?
플레이어 보면 스피드라는 게 새로 생겼어요. 자, 이걸 이제 두 배로 해볼게요. 아까보다 훨씬 빠르게 움직이죠, 플레이어가. 이런 식으로 플레이어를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강좌 때는 플레이어의 충돌을 처리, 그리고 플레이어가 점프를 한 번만 하게 하는 법, 이렇게 두 개 내용을 다룰 겁니다. 여기가 사실상 제일 난이도 있는 부분이 될 거니까 다음 강좌 네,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강좌 때 뵙겠습니다.